안녕하세요. 외반을 진행하는 박남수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어떻게 보면 이제 오자가 나오는 그 원조라고 보면 되죠. 이 저수지가 한 20년 이상 됐을 거예요. 이쪽에 뭐 한 3개 군에 합쳐서 가장 먼저 나왔던 오자터 중에 한 군데고, 그 당시에 오자가 이제 여러 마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지하게 핫했던 곳이죠. 근데 오자가 나온다라고 하면 터는 역시 무지하게 셌던 곳이죠. 저도 역시 뭐 와가지고 일주일씩 몇 번을 와서 도전을 했지만 입질 한번 못 받고 철수했던 곳입니다. 그렇게 터가 세던 곳도 이 자연이라는 게 그래요. 어느 정도 지나다 보면 다시 회복이 되고 그러죠. 그 이후에 저는 뭐 잘은 안 왔지만 자주 들었죠. 뭐 40 후반급들이 뭐 시기에 맞는 시기, 그런 산란철이라든가 오름수위라든가 그런 시기에는 몇 마리씩 꾸준하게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예전보다는 많이 이제 터가 살아났다고 볼 수 있는 곳이죠. 그래도 나중에 제가 이곳에서는 촬영도 한 번도 안 했었고, 마침 또 여기가 비가 와가지고 여기가 물이 쭉쭉쭉 빠지다가 물이 멈췄어요. 그래서 제가 하루 와가지고 제 지인하고 찍어보니까 입질이 왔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이 있구나 하고 그런 판단하에 오늘 이곳에서 한번 외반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중부권 1세대 5짜터 전설의 포인트에서 시작되는 대물낚시. 힘은 들지만 터가 센 곳에서의 낚시를 선호하는 박남수.
걸었어. 작은 건 아니네. 야, 돌아버리겠네 이거 진짜.
원자 5짜터에서 또 한 번의 도전이 시작된다.
걸었어. 걸었다. 걸었어. 걸었어. 아우, 박았네. 걸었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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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나온다. 아, 저 풀이 떠다녀가지고 줄 밀고 다니니까 끌려오고 지가 뭐. 좌에서 불었다, 우에서 불었다 그러네. 아, 저 풀 떠내려가야 되니 저거.
정말 오랜만에 찾은 중부권 1세대 5짜터. 촬영 전날 사자를 낳고 그 가능성에 촬영을 하게 되었다.
물이 맑고 풍광이 좋은 곳. 어제의 행운이 오늘까지 이어질까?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이야기의 첫 페이지를 연다.
낚싯대는 11대를 폈습니다. 그리고 가장 짧은 데가 40대부터 가장 긴 데는 58대까지 폈습니다. 수심은 가장 얕은 곳이 1m 지금 한 30에서 가장 깊은 곳이 한 1m 한 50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자리를 선택한 것은 전에 여기 와서 옛날에 할 때 보면 이쪽 라인하고 물이 차면 우측에 골, 이쪽이 좀 조황이 좀 괜찮았죠. 그리고 하류 쪽에는 버드나무 통이 있어 가지고 그쪽에서 이제 사자도 제가 그쪽에서 여러 마리 잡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준설을 해가지고 버드나무가 자라있던 그 바닥을 전부 다 긁어냈습니다. 그래서 저수지 전체에 버드나무 소멸된 곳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 우측의 골에 상류 쪽에 버드나무 이제 만수위가 되면 몇 개가 잠기는 정도인데, 그리고 저수지를 한 바퀴 삥 둘러보니 가장 그 말풀을 가까이 붙여서 찌를 세울 수 있는 곳이 이제 이 자리하고 요 밑에 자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두 곳 중에서 이쪽에 상류에 속하기 때문에 이쪽 자리를 선택을 했고요. 지금 수면에는 의외로 말풀이 꽉 쩔어 있어요. 근데 그 사이사이 자연 포켓이 돼 있는 곳을 찾아서 이제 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앉아 있어 보니까 그 앞에 저 가운데 쪽에서 의외로 이쪽에서 고기들이 많이 좀 라이징을 하고 그렇습니다. 뭐 분위기는 좋은데 워낙 터가 센 데라서 이런 터가 센 곳에서 붕어를 영상에 담을 수 있다면 제 개인적으로 상당히 이제 기쁨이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이곳에 도전장을 던져봤습니다.
워낙 터가 센 곳인 만큼 사실 큰 기대는 하지 않는다. 묵묵히 낚시하다 붕어가 나오면 감사한 일. 터가 세서 인적이 드물고 풍광이 좋은 한방터 낚시. 조금은 어렵고 지루하더라도 이러한 매력에 한방터 낚시를 고집하게 된다. 수많은 대물꾼들이 왔다 갔지만 오자를 만나는 행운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진 않았다. 시기도 운도 맞아 떨어져야 하기에 도전 자체에 의미를 두곤 한다. 언제 그랬냐는 듯 비가 그쳤다. 오후가 되면서 예보에 없었던 집중호우가 30분가량 쏟아지면서 상류에서 흙탕물이 유입됐다. 좋은 징조일까?
이 비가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미지수지만 막연한 기대감 속 밤낚시를 준비해 나간다. 분위기는 기가 막히다.
어둠이 슬슬 내려서 이제 11대 찌부를 다 밝혔습니다. 오늘 주말인데도 여기 저수지 자체에 낚시하는 분이 없습니다. 제 지인이 옆에 있는데 둘이서만 이 저수지를 오늘 낚시를 하는데, 갑자기 오늘 비가 안 잡혀 있었는데 한 30분 동안에 집중호우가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막 도로가 물이 막 한 20cm, 30cm씩 찰 정도로 막 갑자기 비가 막 장대비가 한 30분 동안 쏟아져 가지고 지금 저 상류에서 흙탕물이 막 내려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잠깐 사이에 물이 지금 한 8cm 정도 불었어요. 지금 이게 뭐 약이 될지 독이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그 지금 시기에 물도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적당한 흙탕물이 들어와 줘 가지고 오히려 조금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비가 한 30분 딱 내리더니 갑자기 이제 해가 뜨고 날이 무지하게 맑습니다. 어쨌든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 지금 일단은 앞에 그 말풀 사이사이 구멍을 찾아서 11대 찌를 이제 세웠는데 저 말풀 사이에서 좋은 입질 기대하면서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려오던 물이 곽곽곽 내려오더니 많이 줄었네. 갑자기 내린 비는 막 내려오다 또 갑자기 확 줄어버리니까 물이.
갑자기 내린 비가 독이 되기보단 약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밤낚시에 서막을 연다. 오늘 밤 또 다른 전설을 기록할 수 있을까? 상상은 자유. 기대 또한 내 자유지만 실망 또한 내 몫. 마음은 담백하게, 행동은 민첩하게. 오늘 밤도 박남수답게 최선을 다할 것이다.
바람이 살짝 죽는데.
어둠이 짙어질수록 긴장감도 커진다. 어둠과 함께 찾아오는 깊은 침묵과 긴장감. 이 긴장을 즐긴다.
이때 예신이 찾아온다. 벌써 입질일까?
걸었어! 걸었다! 걸었어! 걸었어! 아우, 박았네. 걸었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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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나온다. 좋았다. 한 마리 나온다. 이야, 이 저수지에서 진짜 십몇 년 만에 잡네. 야, 크지는 않네. 야, 여기 보통 그냥 나왔다 그러면 44, 46인데 크지는 않아. 이야! <laughs> 이야, 크지는 않은데 이렇게 기쁘지? 왜 이렇게 기뻐? 야, 어디 보자. 제대로 찍혔나? 제대로 박혔네. 안 크네. 아, 이게 9번대입니다. 이게 58대인데, 9번대 58대. 제가 촬영하기 전날 여기 한번 찍어 보려고 왔을 때, 그 8번대에서 나왔었걸랑요. 말풀 사이 구멍, 자연 구멍에 넣어놨던 거. 그 뒤에다가 58대로 넘겨친 거. 그 물걸 원턱이에요, 거기가. 거기다 넘겼는데 58대가 거기서 입질한 겁니다. 지금 미끼는 옥수수였고, 야, 찌가 쫙 밀어요. 그래서 안 믿어졌죠. <laughs> 이곳에 제가 한 십몇 년 만에, 제가 한 15년 만에 왔을 텐데, 여기는 진짜 고기 한 마리, 고기 잡으러 오는 데가 아니걸랑요. 그냥 공기 좋고 깨끗해 가지고 그냥 오는 데인데, 촬영 때 크지는 않지만 나오니까 진짜 오자 못지않게 상당히 제가 기쁩니다. 꽝 진짜 80% 꽝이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크지는 않아요. 아마 30 한 2, 3 정도 되겠어요. 근데 여기가 보통 고기가 나왔다 그러면 한 44 전후 돼요. 보통 나오면은. 그리고 오자는 뭐 몇 년에 한 마리씩 요즘에 나오고, 전에 한 20년 전, 20 한 2, 3년 전에는 그때 한 2, 3년 사이로 오자가 여러 마리 나왔죠. 그러고 나서 거의 오자 터 1세대 터예요. 여기가 이쪽 3개 군 중에서 가장 먼저 마리수가 나왔던 오자 터죠. 그 이후에 대물꾼이 수도 없이 많이 들어왔고 저 역시도 많이 들어왔지만, 들어왔다 그러면 다 실패하고 가는 데죠. 근데 요즘에 조금 이제 이런 저수지들도 다시 이렇게 자연이라는 게 살아나죠. 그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정보를 들으면 그 시기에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시기에 맞춰서 어디서든지 시기라는 거는 봄철, 산란철, 그 다음에 배수기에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서 있을 때 잠깐, 그리고 오름수위 때, 그리고 가을에 안정됐을 때, 이제 그때가 이제 시기 이제 시기가 제대로 맞추는 시기가 아마 그건 4번 정도라고 보면 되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오름수위도 아니고 물이 빠졌다가 비가 잠깐 왔어요. 그래가지고 물이 한 30cm 정도, 30, 40cm 불은 상태에서 약간 이제 빼다가 안 빼고 정지되어 있는 상태 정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매 다니는 데만 다니는 것보다 옛날 명성 있던 저수지들 한번 다녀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왔다가 한번 이제 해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뭐 크진 않지만 상당히 기쁩니다. 이곳의 붕어를 영상에 담을 수 있어서. 자, 좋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야, 다른 데보다도 여기서 너를 잡았다 방생해 주니까 너무너무 기쁘다. 야, 55 정도 돼서 한번 만나자. 내가 한 5년, 7년 뒤에 한번 다시 오마. 자, 이야, 기쁘당. 아이고, 기뻐. 사자 잡은 것보다 더 기쁘네. 오케이. 거기요, 딱 거기. 그렇지. 딱 들어가잖아, 그죠? 딱 거기야. 자, 또 한번 알아.
비록 4자 5자는 아니지만 많은 기대는 없었기에 월척의 얼굴을 만난 것에 큰 기쁨을 느낀다. 마음을 비우고 좋은 풍광 속에서 낚시 자체를 즐기려 했는데 월척까지 선물 받았다. 운수 좋은 날이다.
바람이 살살 자네. 바람이 살살 자.
한시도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텃센 한방터. 입질 없이 시간이 흘러간다.
낚시를 즐기는데 촬영할 때는 일단 고기가 많이 나오면 좋겠죠. 근데 뭐 그렇게 조황이 막 좋은 데들은 잘 없어요. 그리고 촬영하는 입장에서 저도 이렇게 입질이 없고 앉아있다 보면, 아, 요번에도 좀 쉬운 데가 걸 그랬나, 이런, 항상 그러면서도 이런 데 자꾸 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저도 그 주위에 많아요. 후배들이고 두고 뭐 어디 고기 나오는 데 있으니까 촬영할 때 도움 될까 봐 이제 전화들이 많이 오죠. 근데 이상하게 근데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런 데 가서 하면 좀 쉬울 텐데 그런 데는 안 가게 돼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아는 데 중에서 거기 좀 한번 가서 해볼까 그래가지고 제가 찍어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가능성이 있다 싶으면 그냥 해요. 그런데 그런 데 재미를 자꾸 느끼게 되는 이유가, 그런 데는 대부분 터가 센 데기 때문에 사람이 낚시하는 사람이 잘 없어요. 그래서 조용하고, 대신 확률은 적지만 찌를 바라볼 때 한 번에 찌 올리면 그 한 번이 10마리를 잡는 그 기쁨보다 더 큰 때가 있죠. 큰 게 나올 때가 있고 아니면 작은 게 나오더라도 그런 데서 한 번에 입질이 오는 게 심장이 막 떨릴 정도로 막 그 찌 올라오는 순간에 쫄깃쫄깃한 맛이 있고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방송에는 막 여러 마리 나와서 자꾸 이렇게 막 그런 것도 보여줘야 되지만 뭔가 한 마리를 노리고 한 마리의 큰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낚시도 뭐 좋지 않은가, 나라도 그런 낚시를 계속 꾸준하게 조황이 안 좋더라도 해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어떻게 자꾸 이렇게 세게 더 센 데로 오게 되는데, 내가 뭐 제 나름대로는 좋습니다. 조용하고 작은 거든 큰 거든 한 번의 입질이 웬만한 데 가서 10번의 입질을 본 것보다도 더 큰 쫄깃쫄깃함, 긴장감 여러 가지를 제가 가지고 가는 것 같아서 그런 데를 고집하는 것 같습니다. 뭐 너무너무 좋습니다. 뭐 분위기는 조용한 게 그냥 찌를 바라보고 있을 때 그냥 긴장감이 들고 이런 거 즐기는 것 같아요. 같이 그런 게 전달이 돼서 텔레비를 시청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그냥 공감할 수 있게 이렇게 느껴진다라면 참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뭐. 그런데 고기가 안 나오면 스트레스도 받아요. 아, 이건 나와야 되는데, 이거 꽝 치면 안 되는데 그런 생각도 많이 들죠. 그래도 뭐 어쨌든 좋습니다. 한 마리 보는 낚시 좋습니다.
박남수의 진솔한 속내가 전해진다. 어쩌면 평생토록 자신에 대해 완전하게 알 수 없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자신에 대해 알아간다는 건 중요할 것이다. 나의 취향과 성격, 호불호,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등 자신을 들여다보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일 것이다. 월척에 나온 후 입질은 잠잠하다. 그렇게 밤이 깊어가고 있다. 이때 기다렸던 입질이 찾아온다. 챔질 타이밍을 기다리는 박남수.
걸었다. 걸었어.
또 한 번 붕어를
나온다.
만나는 것일까?
뭐야 이거? 풍덩풍덩풍덩해. 어? 풍덩풍덩풍덩해. 뭐야? 좋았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상해? 아, 잘하네. 아, 그 찌가 가더라 옆으로. 자라 엄청 큰 거야. 아, 이게 2번 4, 8대입니다. 근데 옥수수 껴놓은 건데 찌가 옆으로 살살살살 가요. 그래서 <laughs> 챘는데 나오는 무게나 이런 거는 한 40 중반 사이즈 붕어 그런 무게 비슷해요. 근데 수초 있는데도 수초에 걸려가지고 묵직하더라고. 근데 수초에서 딱 빼고 나니까는 느낌이 좀 이상해. 근데 앞에 나오는데 수면 위에 딱 띄웠더니 풍당풍당풍당 소리 나는 거야. 그래서 아, 좀 이상한데 그랬더니 잘하네. 자라도 이 정도면 사이즈 큰 건데 난 내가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서 제일 커. 이거 봐. 이거 사이즈 크잖아. 이거 봐. 어우, 얼른 살려줘야 되겠다. 입에 낀 게 아니라 어이구, 나 물라고 그래. 대가리가 쭉 나오네. 어우, 징그러. 씨. 이거 대가리, 뱀 대가리 같아. 어우, 이 새끼 대가리. 이거 봐. 물어. 어우씨. 아이씨. 내 대상어종이 아니네. 아, 한 마리 한 줄 알았네. 딱 무게감이 붕어 한 40 중반급 정도 되는 거. 딱 그 무게가 비슷하더라고. 이쿠, 한 마리 했구나. 이야, 또 OX 잘 찍었구나. 여기 빡센 데인데 제대로 한 마리 나오는구나 그랬더니 사륜구동이네. 이야, 참. 목을 이렇게 쭉 빼니까 목 길이가 이만해. 한 20cm는 나오네. <laughs> 이야, 참.
붕어 대신 반갑지 않은 자라가 밤의 마지막 입질을 장식했다. 그 사이 어둠이 가시고 어스름 아침이 밝아오고 있다. 피곤함도 잊은 채 낚시에 집중하는 박남수. 아침 낚시까지 최선을 다해볼 요량이다. 이때 입질이 찾아온다. 마지막으로 붕어를 볼 수 있을까?
그래서 아이, 또 자라네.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이거. 또 자라야, 또 자라. 야, 이거 웬 자라가 이렇게 많아. 이것도 사이즈가 작은 건 아니네. 야, 돌아버리겠네 이거 진짜. 또 자라야. 이건 제대로 먹었네 아주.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씨, 한 마리 한 줄 알았네. 오후, 미쳐버리겠네. 이거 뭐 이렇게 커 자라. 이렇게 커 자라가. 아씨, 어후, 한 마리 한 줄 알았나. 아,
1세대 5짜터에서 보낸 하룻밤. 대물꾼 박남수답게 한방터 낚시는 계속될 것이다.
여기서 요번 촬영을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번 때도 조황이 안 좋아가지고 요번에 어떻게든지 이제 조황이 나오는 대로 가려고 그랬는데, 막상 어디 뭐 좀 사이즈가 잘 되더라도 확실하게 좀 안정적인 데는 없습니다, 지금 시기적으로. 그래서 그럴 바에 또 제 스타일에도 안 맞고 어차피 그러는 거 안 좋더라도 그냥 좋은 거 한 마리 노리고 하자 그래가지고 왔는데, 뭐 당분간은 어차피 조황이 안 좋더라도 좋은 거 한 마리를 노리고 계속 이제 그 촬영을 하려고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도 진짜 터가 센 데인데 제가 그 촬영 전날 하러 와서 찍었어요. 그랬더니 여기 지금 살림망에 지금 넣어놨는데 붕어가 한 마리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가 나오는구나, 가능성이 있구나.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그 다음날 여기서 촬영을 했는데, 상황이 좋았어. 느낌적으로 상황이 좋더라고요. 잘하면 고기를 보겠더라고. 근데 뭐가 안 따르니까 비가 안 잡혀 있었는데 갑자기 그냥 이쪽 지역만 왔어요. 요 구역만. 갑자기 그냥 한 30분 1시간 정도 그냥 막 장대비 같은 게 막 쏟아지더라고. 그러더니 갑자기 막 저 상류에서 흙탕물이 들어오고 막 물이 막 지금 한 40~50cm 뿌렸어요. 자대도 한번 뒤로 좀 옮긴 겁니다. 그럼 막 그런 여건이 그게 이제 독이 될지 약이 될지 몰랐는데 아무래도 수심이 지금 막 2m가 넘어 이제 깊어져 가지고. 그러니까 고기들은 저 얕은 데 상류 쪽에서 노는 라이징하는 모습이 보이고 여러 가지로 운도 안 맞았고 이게 딱 뭐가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음에는 진짜 사이즈 좋은 거 뭐 계속 찍다 보면 한 마리 이런 게 걸리겠죠, 언젠가는. 뭐 좋은 사이즈 노리고 좋은 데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걸었어. 작은 건 아니네. 야, 돌아버리겠네 이거 진짜. 걸었어. 걸었다. 걸었어. 걸었어. 나온다. 이야, 나온다. 그래서 뭐 크진 않지만 상당히 기쁩니다. 이곳에 붕어를 영상에 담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